모르면 독, 반드시 알아야 할 오늘의 위험한 탑3의 주인공, 바로 우리 집입니다. 2009년 2월 경기도의 3살 남아는 이것으로 인해 손가락이 골절된 사례가 있었고, 2007년에는 6살 여아가 친구들과 놀다 이것으로 인한 사고로 손가락이 절단돼 세 차례나 접합수술을 받은 끔찍한 사례도 있었습니다. 한국소비자원의 통계에 따르면 2011년 이것으로 인한 사고 건수는 무려 581건으로 그 위험성은 이미 심각한 수준. 그렇다면 골절이나 절단 등의 끔찍한 사건으로 이어질 수 있는 위험한 우리 집 3위는 과연 무엇일까요? 스튜디오에서 맞춰주십시오.
저는 문 같아요, 문.
그렇죠. 가볍게 생각하면 저도 굉장히 많이 다쳤었거든요.
문 닫다가 팍 찍혀가지고.
저는 근데 아무리 그래도 문은 우리가 닫는 힘이 있고 진짜 놓고 빵 닫기 전에는 그냥 골절이나 요 정도까지지 절단 사고는 안 일어나거든요, 거의.
네네. 아니, 나죠. 날 수 있습니다.
그래요?
날 수 그럼요.
저는 그냥 단순히 그냥 칼 같아요, 칼.
칼.
예, 요리하시잖아요.
오.
그렇죠.
아이들 그거 보면 장난치고 막 이러거든요.
칼로? 근데 칼로 어떻게 골절이 되죠?
아유, 무서워. 베이게.
잘리죠.
칼 등으로?
골절도 한 번 있었어요.
골절 있잖아요, 골절.
골절도 있어요?
부러짐도 있었어요.
다시 한번, 한 번만 더 생각해볼게요.
한번 생각해야 돼.
사실은 이거는 남녀노소 다 경험할 수 있다.
그래요.
굉장히 아프고 저도 경험해 본 적이 있습니다. 아마 여기 계신 5분 다 한 번씩은 경험을 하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요. 거의 이 정도면 좀 문이죠?
문인데요?
예.
문이에요.
문입니다.
정답 뭔가요?
자, 위험한 우리 집 탑3 3위는 이겁니다.
네.
문이죠? 문입니다.
문입니다.
문이에요.
문!
M-O-O-N. 문.
그것 때문에 위험한 거죠? 문 이렇게 확 닫는 것 때문에 이렇게. 예, 예.
네, 맞습니다. 사실은 문틈 사이는 굉장히 좁잖아요.
네.
네.
거기 아이들 손이 아무리 작다고 해도 그 사이에 이게 들어간다고 생각해 보세요.
예, 예.
어떤 상태가 벌어질 것 같으세요?
무조건 골절.
일단은 그냥 살짝 부딪히기만 해도 요 자체에 있는 모세혈관이 터지면서 부어오르겠죠.
네. 예, 맞아요.
조금 더 심하게 다치면
골절.
골절.
그러면은 안에 있는 근육이나 이런 인대 같은 게 찢어질 거고 결국은 안에 있는 뼈가 손상을 입을 수가 있습니다.
예. 뼈가.
그래서 골절이 생기게 되는데 잘못하면 여기는 보면 마디가 있잖아요.
아이고. 예, 예.
마디가 성장판이 있기 때문에 성장판이 손상이 되면 안 자랄 수도 있는 거예요.
어유.
성장판.
그래서
그렇네요.
아.
상당히 심각한 손상들을 유발할 수가 있습니다.
굉장히 많아요.
사실 우리처럼 이 큰 손은 껴도 별로 안 아픈데 작을수록
그렇죠. 아,
아이들은
발도 되게 아파요, 발.
그렇죠. 예, 예.
발도 그렇죠. 예, 예, 예.
발 한번 찧어본 적이 있는데, 와, 진짜
어른들은 주로 발 경험이 많으시죠, 사실.
맞습니다.
발이 많죠.
아프더라고요.
자, 얼마나 위험한지 저희가 화면으로 함께 보시죠.
네.
방심하는 순간 골절 및 절단으로 이어지기 쉬워 가족의 생명을 위협하는 위험한 우리 집 3위는 바로 문입니다.
추운 겨울 우리 집을 따뜻하게 지켜주는 문. 하지만 자칫 방심하는 순간 남녀노소 모두에게 흉기로 돌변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습니까? 그 중에서도 문의 위험성에 가장 많이 노출된 대상은 바로 아이들. 아이들의 뼈와 근육은 성인보다 매우 약하기 때문에 문 끼임 사고를 당했을 경우 손가락이 완전히 절단될 위험이 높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얼마나 아팠을까?
그렇다면 아이들은 왜 문으로 인한 위험에 쉽게 노출되는 것일까요? 그 원인을 확인하기 위해 실제 가정에 있는 문의 개수를 직접 세보았습니다. 그 결과 현관문과 방문 등의 출입문은 물론 경첩이 달린 장롱문, 작은 서랍장문, 주방의 싱크대 문까지 그 개수는 무려 32개에 달했는데요. 이렇게 가정 곳곳 위험한 요소를 가지고 있는 문. 특히 아이들은 공간에 대한 호기심이 왕성하기 때문에 쉽게 열고 닫히는 문을 장난감 삼아 매달려 놀거나 위험성을 인식하지 못하고 문틈에 손을 넣었다가 끔찍한 사고로 이어지는 경우가 많은 것인데, 그렇다면 문 사이에 손가락이 끼었을 때의 충격은 과연 어느 정도일지 넘버원에서 실험을 통해 알아봤습니다. 먼저 세트 안에 나무 재질의 여다지 형태로 된 방문, 베란다에 주로 쓰이는 미닫이문, 그리고 쇠로 된 단단한 현관문을 실제 가정의 조건과 똑같이 설치하고 그 위험성을 확인하기 위해 실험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과연 이 문들의 위력은 어느 정도일까요? 먼저 열고 닫는 형식의 방문에 이 나무로 된 연필을 집어넣어 보겠습니다. 이 상태에서 문을 닫으면 어떻게 될까요? 방문을 쾅 닫자 맥없이 뚝 부러져 버리는 연필. 이번에는 연필보다 단단한 볼펜으로 실험을 해보겠습니다. 건장한 성인 남성이 힘을 주어도 쉽게 부러지지 않는 볼펜. 방문을 닫았을 때 과연 볼펜의 운명은 어떻게 될까요?
우와!
순식간에 두 동강이 나고 마는 볼펜.
그냥 싹둑 잘렸어요.
그렇다면 유아의 손가락과 강도가 같은 닭뼈에 젤라틴을 입혀 만든 인공 손가락을 넣으면 과연 어떻게 될까요?
자, 우리 지난번 했던 손가락이죠?
닫아주세요.
방문이 세게 닫히자 부러짐과 동시에 뼈가 튀어나오는 끔찍한 모습. 결국 끔찍하게 절단되고만 인공 손가락. 무시무시한 문의 위력이 느껴지십니까? 자, 이번에는 베란다에 주로 쓰이는 미닫이문.
아, 이거는
미닫이문 사이에 볼펜을 넣고 문을 빠르게 닫아보겠습니다.
별로 안 아프지 않나요?
닫아주세요.
에이, 저것도 장난 아니죠. 어이구, 날아가네요.
그냥 날아갑니다.
문이 닫힘과 동시에 볼펜 역시 처참히 두 조각으로 부러지고 마는 모습. 자, 그렇다면 쇠로 된 현관문의 위력은 어느 정도일까요?
어우, 야, 저거 정말
성인 남성이 온 힘을 주어도 절대 휘거나 부러지지 않는 쇠로 만든 장우산.
새로 만든 장우산.
이 튼튼한 장우산을 현관문에 넣고 닫아보겠습니다. 결과는 과연 어떻게 될까요?
문 닫아주세요. 문 닫아주세요.
그런데 웬만한 충격에는 끄떡없을 것 같던
설마 우산?
우와, 어머머머.
장우산도 현관문이 세게 닫히자 반으로 접혀 찌그러지고 마는 충격적인 모습.
부러졌어요. 저 정도면 거의 손은 부러졌다고 봐야죠.
접힌 우산을 펴자 쇠로 된 우산대가 모두 부러진 처참한 모습.
저 정도면 다리도 부러뜨리겠는데요?
만약 여기 피부와 근육이 매우 약한 아이들의 손과 발이 끼었다면 골절은 물론
부러지죠.
상상도 하기 싫습니다.
완전히 절단될 수도 있는 위험천만한 상황.
실제 문으로 인해서 손을 다쳐서 응급실에 내원하는 아이들은 이틀에 한 명꼴로 굉장히 많습니다. 심각할 경우에는 절단이 돼서 접합수술을 받게 되는데, 어릴 때 이렇게 손가락에 접합수술을 받을 정도로 다치는 경우에는 성장판이 손상되기도 해서 이런 경우에는 그쪽 손가락이 더 이상 자라지 않는 심각한 장애를 남길 수 있습니다. 따라서 아이들이 문 사이에 손과 발이 끼지 않도록 하는 거 굉장히 중요하겠습니다.